자, 이제 팔 번을 봅니다. 다음 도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구월 달에 나온 겁니다. 자, 먼저 처음에 보면 요거죠. 똑같아. 위에 있는 그래프. 자, 위에 그래프는 show, 보여줍니다. 요렇게 잘립니다. 바로 퍼센티지를 보여주는데 fruit and vegetable이야. 과일 그리고 야채 소비. 소비라는 단어가 바로 consumption이야. 됐지? 소비의 퍼센티지를 보여줍니다. 오, 즉 다섯 배 또는 more time, 더 많은 배수. per day, 원래 per 할 때 이때 per가 뭐뭐마다야. 그러면 하루마다, 그지? 하루마다 다섯 배나 더 많은 배수로 바로 과일과 야채 소비에 대한 퍼센티지를 보여주는데 그거는 나이 단체, 즉 나이 집단과 gender, 요게 성별을 얘기할 때 쓴다. 어, 이천팔 년 캐나다에 있어서 나이와 성에 따라서, 그지? 하루에 다섯 배나 더 많은 시간, 더 많은 배수의 소비를 보여줍니다. 가장, 요게 notably는 두드러지는 것은 이 말이야. 가장 두드러지는 것은 each는 각각, 대체 각각에 있는 나이 집단에서, 그지? 특히 퍼센티지가 이게 주입니다. female 하면 여성이제. 여성의 소비, 그 여성 소비의 퍼센티지를 얘기하지. 그것도 과일과 또는 야채에 있어서 하루에 어? five or more times니까 다섯 번 이상의 그 소비의 여자들의 소비에 대한 퍼센티지가 was higher. 자, 이 주어의 동사는 이 was가 됩니다. higher, 더 높다. than that, that 동그라미하고 남자의, 그럼 요건 당연히 퍼센티지를 받겠지. 대체 남자의 퍼센티지보다 훨씬 더 높다. 이게 바로 어, 여성들이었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 두 번째로 가보면 across all age니까 모든 나이, 모든 나이 집단에 걸쳐서, 이때 전치사제, 모든 나이 집단에 걸쳐서 less than 동그라미 묶고 요거는 이하. 자, 오십 퍼센트제. 오십 퍼센트, 즉 남성의 오십 퍼센트가 이렇게 갖다 놔야 돼. 그럼 야가 주어다. consume이 동사야. 소비를 했다. 그것도 과일과 야채에 five or more time a day. 그지? 하루에 어, 다섯 배나 더 많은 시, 어떤 배수로. 그 다음 among 하면 이거 전치사야. 뭐 뭐 중에서 Female 하니까 여성 집단 중에서, 여성 집단 중에서 스물다섯에서 서른다섯 세에 해당하는 나이 집단은 show, 보여주었습니다. 가장 높은 퍼센티지를 보여주었고, 맞지? 그것도 누구 중에서? 뒤에 보고 있는 남자, 그지? 단체들 중에서 열두 살에서 열일곱 살의 나이에 있는 집단도 또한 show했다. 이때 show는 즉 바로 보여줬다 이 말이야. 가장 뭐 높은 퍼센티지를. 자, 그러면 이 퍼센테이지에 있어서의 차이, 갭 하면 차이야, 이가. 잘라라. 남자와 그리고 여자 이 사이에서의 차이는, 그럼 얘가 주어야. 자, 과일과 야채의 하루에 오 퍼센트 사이에 있어서의 그 차이는, 그러면 이때 주어가 누구냐? 요거제. 이 percentage gap 하면 얘가 주어란 말이야. 여기에 걸리는 동사가 요거예요. 요거. Was smallest야. 가장 작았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것도 열두 살하고 열일곱의 나이에 있어서. 그리고 또 가장 큰 것이 뭐냐면, 가장 큰 것은 열여덟과 스물네 살 나이의 집단이었다 이 말이야. 됐지? 가장 작은 거는 열두 살에서 열일곱이고 가장 큰 것은 열일곱에서 스물네 살이었다 이 말이겠지. 됐죠? 자, 그 다음. 자, 여기 보면 오 번으로 가보면, 물론 정답은 사 번이었어. 자, 이 퍼센티지가 female이야. 여성의 소비입니다. 바로 이 fruits and vegetable five, 즉 하루에 다섯 배 이상에 해당하는 여자 소비의 퍼센티지는 그것도 십팔 세에서 이십사 세 나이에 있어서, 여기가 동사지, 그지? 맞지? Was higher, 훨씬 더 높았다. Than 접속사입니다. That 그것보다. 그럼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 요 퍼센티지를 얘기하겠지. 삼십오에서 사십사 나이에 있어서의 퍼센티지, 그게 차가 얼마다? 영 점 일 퍼센티지 정도까지 높았다. 이렇게 돼야 돼. 됐나? 자, 답은 몇 번이었다? 사 번이 정답이 된다.